다음 주자는 민대식 센터장님을 추천합니다.
아니 뭘.
지명 지명 당하셨는데.
내가 다시 얘기할게요. 민대식 센터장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이번 주 주황 주간 황촌은 제가 몹시 바쁜 관계로 박명 코디가 진행하는 걸로 하면서
뭐라고? 확실해요?
저 어디 건너 저 민식이 오빠.
그렇게 결정하십시오. 됐지?
알겠습니다. 센터님이 주간 그 주황촌 해달라고 이야기하고 가셨는데 어떻게 하실 겁니까? <laughs>
지금 일을 이마에 놔두고 지금 내보고 그거 어떻게 찍으라고.
뭐, 뭐, 뭐든 타의 모범을 보여야죠. 네.
그래서 우리 황촌의 가장 예쁜 민키투 어, 이정옥 어르신에게 넘기겠습니다.
우리 황촌의 황촌의 귀염둥이 <laughs> 이정호 아저씨. 주간 황촌 나오셨는데 어떠십니까? 기분이 어떠십니까?
아, 지금 녹음되고 있나?
네, 하고 있어요.
<laughs> 어, 좋죠.
어머니 간단하게 자기소개 하기 전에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해볼게요.
마 자체 아프고 공지사항하고 그 안, 안내하자.
네, <laughs> 그럴까요?
어, 어, 공지사항부터 알려드릴게요.
공지사항 먼저 시작할게요. 네.
황촌 정직관 반찬 나눔 사업을 어, 하고 있는데 그 봉사자를 모집하고 있어요. 매주 어, 오후 네 시 삼십 분부터 여섯 시까지 에, 도시재생사업 구역 내에 있는
잠시만요. 이거 그 무슨 요일인지 이야기가 좀 안 됐거든요.
어?
무슨 요일인지.
왜 매주 목요일 캤는데 막 그거까지 할 필요 있나? 다시 하자.
그 좀 느리게.
돌아가고.
네, 자, 한번 다시 해볼게요.
예, 어, 공지사항을 알려드릴게요. 황촌 정직관 반찬 나눔 사업을 하는데 매주 어, 목요일 오후 네 시 삼십 분에서 여섯 시까지 행복 황촌 도시재생 구역 내에 있는 취약계층 분들한테 무료로 반찬을 나눠주고 있는데요. 이번 주에도 했어요. 근데 봉사자들을 매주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거 좀 알아보시려면 행복 황촌 협동조합으로 어, 하시면 됩니다. 많은 분이 참여해 주면 고맙겠어요. 에, 황촌 정직관 반찬 판매, 또 정기 구독 서비스 이런 거를 어, 하고 있는데, 에, 반찬을 만들어서 판매도 하고 또 어머니 손맛으로 정성이 들어간 그런 맛있는 반찬도 어, 팝니다. 좋아요. 첫째, 봉사자가 많이 와야 돼요. 너무 정직한 분들이 고생을 많이 하고 계시니까요. 저 정기 구독 회원들한테는 반찬 한 팩을 추가로 증정한다네요. 어, 그리고 또 반찬 용기를 가져오시면 이십 퍼센트나 반찬을 더 준대요. 될 수 있는 대로 반찬 용기를 가져오시면 좋겠어요. 에, 그런 거 물어보려면은 협동조합으로 연락 주세요. 공일공 팔오칠공 일팔육일 번으로 하시면 되겠네요. 어, 사군자 동아리, 동아리는 휴강 들어갔습니다. 팔월 구일에서 구월 육일까지. 어, 너무 더워서 휴강을 합니다. 구월 십삼일부터 어, 사군자 동아리가 정상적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예. 민화도 너무 더워서 어, 어, 지난주까지 하고 이 주부터 휴강을 하는데, 예, 팔월 달에는 휴강하고, 어, 구월 달 첫째 수요일 날 구월 육일 그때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그 민화교실에 하고 싶은 분들 많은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어요. 어, 지역, 경주 지역 특화 사업, 어, 또 사회적 경제에 대해서 설명회가 있는데요. 창업 교육 또는 컨설팅, 또 기업 운영 지원 이런 것들을 지역 특화 사업에 대해 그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소개를 하는데요. 황오동 동사무소, 어, 행정복지센터 거기에서, 어, 팔월 십칠일 목요일 두 시에 회의를 진행합니다. 또 신청은 구글 링크를 통해서 해도 되고요. 또 문의는 대구대학교 산학협력단 사회적 기업 지원센터로 문의하시는 전화번호는 공오삼 팔오공 사칠칠구 일로 전화를 해서 문의를 해도 되겠네요. 그리고 팔월 십팔일 오후 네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에, 문화 오일장이 사랑채에서 열립니다. 어, 문화 우물에서 만들어놓은, 어, 많은 뭐 여러 가지 수공예품도 전시하고 또는, 음, 매듭 같은 거 체험도 진행, 진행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지난주 황촌 소식 전해드릴게요. 어, 팔월 칠일 월요일에는 골목 상권 홍보 마케팅 운영 용역을 모집, 어, 행복황촌 상권 홍보 책자 편집 또는 제작 이런 거를 해야 되고요. 상권 홍보, 홍보 디자인도 제작하고요. 마을 호텔 방문 기념품 이런 것들도 디자인하고 제작도 하고 이런 것들 하는데, 모집 기간은요 팔월 칠일부터 이십일까지입니다. 접수는 황오동 사랑채에 직접 와서도 해도 되고 또 이메일로 접수도 가능합니다. 궁-, 궁금한 거는 공오사 칠칠삼 팔육사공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팔월 칠일 월요일에 행복황촌에 이름만 동건, 장동건이 아닌 동건, 이동건 사무국장님이 휴가 마치고 복귀했습니다. 기념품 사왔는지 모르겠어요. 또 팔월 칠일 월요일에 정수경 협동조합 대표하고 김태연 지원분과팀장이 취약계층 마을기업 자체 사업 관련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또 이천이십삼 년 황촌 살아보기 프로그램이 진행 중인데, 이번에 전번에 한번 하고 이번에 두 번째 살아보기 팀이 도착했습니다. 팔월 칠일 날 행복 꿈자리라는 공간에서 이박 삼일 동안 마을 체험도 하고 조식 등도 먹고 뭐 이래 하면서 경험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팔월 팔일 화요일 날 경주시 안강읍 화전 꽃두레 주민공동체에서 황촌을 방문했는데요. 황촌 조니뎁 멋있는 분이네. 민대식 센터장님이 명강의를 했대요. 그렇게 잘 다녀갔습니다. 같은 날 경주 영지라이온스 클럽에서 정직간에 계란을 많이 기증을 했어요. 이 자리를 빌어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팔월 십일 목요일에 처음 시작했는데 일 회 전심의 인문학 하는 프로그램인데, 인문학은 매주 어 이제 오 분쯤 목요일부터 시작해가 십이 강, 십이 강까지 있는데 매주 목요일 오전 열한 시에서 한 시까지 진행합니다. 그 이제 수업 강의 듣고 점심을 또 정직간에 요, 저 이분들한테 또 점심도 먹고 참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되고요. 많은 참여 바랍니다. 주일마다 모집, 모집합니다.
점심 나오셨잖아요.
음.
어떠셨어요?
어, 멋졌지. 작가분한테 책도 선물 받고, 어, 지적으로 얻은 것도 많고, 또 뭐 수박이나 점심 여러 가지 먹으니 기분도 좋았고 그랬지.
아트 나눔 협동조합에서 매주 공지를 올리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팔월 십일일 금요일에는 경주 식회사에서 막걸리를 나눠주러 왔었대요. 판매처는 황오동 지하도 근방이랍니다. 그 아직까지 임시로 오픈하고 있으니까 한 번씩 들러보시고 후기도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이번 주에는 팔월 십오일 날 화요일에는 광복절이고 그래서 사랑채가 쉬는 날입니다. 그리고 십칠일 목요일에는 어, 사랑채 이어죽은 귀염둥이가 휴가 가신대요. 잘 갔다 오기를 바라고요. 팔월 십삼일 일요일에 감성미술을 종강한답니다. 어, 이거 해보니 재밌네. 뭐 그냥 이래 흘려보내고 잘 몰랐는데 직접 내가 이거를 안내한다고 이거를 보고 하니까 아, 아, 이렇게 많은 일들이 있었네 싶은 게 더 깜짝 놀라겠네. 모두들 너무너무 바빴네.
그럼 다음에 한다면 하실 겁니까?
하지.
오, <laughs> 다음 분 혹시 지명 가능하십니까? 다음 분 누구 하실 분이?
찾아보고 하세요.